얘한테 AI한테 물어보시면 알아서 답변해 줍니다. 여기서 가볍고 가성비 좋은 노트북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 AI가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딱 뽑아줘요. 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야입니다. 오늘은 5월 3일 당연히 가성비 노트북 추천해 드려야 되는데, 네, 5월 7일에 다양한 또 할인 행사가 있어갖고 그때로 좀 영상을 미루려고 합니다. 다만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죠. 만두얏 전자제품 할인 정보 버전 6, 예, 이라고 쓰고 그냥 노트북 할인 정보를 모아놓은 이 사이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많이 개선됐거든요. 개선된 부분들 간략하게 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할 수 있는, 가성비 있는, 노트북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 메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갖고 있는 PC가 있어요. 요게 인터넷을 돌아다니면서 가격 정보를 끌고 모으는데 특정 사양의 특정 제품이 특정 가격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 메인 페이지에 뜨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역대가 최저가가 뜨게 되면 앞에 뜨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메뉴 하나에도 아주 다양한 정보가 있습니다. 우선 위에 빨간색 글씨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입력한 제품의 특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 이름 있고요. 여기 할인 정보 있습니다. 일반 가격과 할인해서 지금 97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역대가 5월 1일에 97만 원 찍었었다. 다른 제품 볼게요. 얘는 24년 5월에 29만원 찍었었다. 역대적으로 가장 낮은 가격이 언제였는지 얼마였는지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CPU, GPU, 램 그리고 무게 정보 있습니다. 다만 CPU 같은 경우는 몇 점인지 점수도 되어 있어요. GPU도 점수가 되어 있어요. 요 점수 같은 경우는 패스마크라는 벤치마크 사이트에서 갖고 오는 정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기준으로 좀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두 제품 그냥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은 얘는 12,000, 그리고 얘는 28,000점, CPU가 2배 정도 좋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GPU 같은 경우는 2,000점 되죠. 얘는 17,000점. 몇 배야? 예, 거의 10배 가까이 되는 성능 차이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격 차이가 가격 차이니만큼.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위에 있는 제품을 클릭하면 구매 링크로 가요. 구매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다만 요 밑에 있는 사양 and 가격 차트, 요 부분, 요 스펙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여태까지 해당 제품이 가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트렌드를 볼 수 있고요. 최고가, 평균가, 최저가, 그리고 요게 점점 하향인지 우상향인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내려보시면은 예상 성능을 확인할 수 있어요. 롤, 발로란트, 오버워치 게임들 있고, 뭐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프로, 영상 편집, 오토캐드 정도 어느 정도의 CPU, GPU, 램을 만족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여기 CPU 점수가 100점이 넘는다라는 거는 초과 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리고 다나와 링크, 이 제품의 다나와 링크 클릭하면 나오고요. 그래서 137만원짜리인데 지금 97만원에 구매할 수 있겠다. 오케이. 그리고 성능 참고 링크라고 해서 그냥 이 PC의 이 노트북의 성능을 예상할 수 있는 유튜브 링크를 좀 걸어드렸어요. 요걸로 참고하시면 되겠다. 알뜰살뜰 잘 걸었죠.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 메인 페이지만 보더라도 솔직히 애지간한 건 다 끝난다. 하지만 직접 찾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밑에 메뉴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전체 할인 정보, 가성비 그램, 갤럭시북, 배그용 게임 노트북, 영상 편집, 가벼운 노트북, 실시간 정보 받는 방법 있는데, 여기 앞에 있는 6개의 메뉴는 같아요. 이거 클릭해서 보시면은 요게 거의 동일한 페이지로 뜨는데 어떤 기준으로 sorting했는지가 다른 그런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쇼핑몰 뭐뭐뭐뭐 있고 전체 이렇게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카테고리 노트북, 타블렛, 스마트폰 있습니다. 대부분 노트북 사러 제 채널 오시지만 뭐 추가적으로 다른 거 보고 싶으시면 sorting하시면 되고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용도별로도 sorting할 수 있어요. 나는 롤을 하고 싶다, 검색 딱 때리면 롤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이밍 노트북이 쫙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죠. 초기화. 무게 같은 경우도 sorting할 수 있고, 난 가벼운 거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무게 sorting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는 어떤 기준으로 정렬하겠다. 기본은 할인율 순으로 되어 있는데 가격 순으로도 해서 저렴한 거, 이거는 지금 노트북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네. 그리고 뭐 가격 지수 순이라고 해가지고 가격 지수가 뭐냐? 딱 클릭했을 때 봤을 때 요 지금 가격이 역대 가격 중에 몇 점 정도, 그러니까 최저가냐 아니면 최고가냐 아니면 그 중간에 어느 쯤이냐를 점수화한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것들, 그리고 무게 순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유사하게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가격 지수라고 해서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100점 만점 100점 딱 보시면은, 아, 얘는 뭐 가격이 많지가 않아 갖고 얘는 3점이네요. 3점. 네. 왔다 갔다 하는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점수는 그냥 3점의 위치에 있다. 예. 결코 가성비적으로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파란 버튼 있는 애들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앞서 보여드렸던 여기, 네, 패스마크 기반으로 예상 성능을 보여주는 차트가 반영이 된 그런 제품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sorting해 가면서 보시면 될 텐데, 귀찮다, 난 그냥 가성비 그램 원한다 그러면 이거 클릭하시면 그램으로 가격순 쫙 sorting해 갖고 저렴한 그램 순으로 띄워드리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실시간 정보 받기라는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런 단톡방부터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SNS도 있습니다. 텔레그램, 카카오 단톡방, 11, 1대1 카톡, 또 해서 이제 질문 같은 거 할 수 있고요. 만두얏 카페, 그리고 블로그, 그리고 요번에 추가된 기능입니다. 만두얏 노트북 AI 추천. 네, AI 진짜예요. AI 추천. 이게 뭐냐? 저한테 말 걸기 조금 그렇다. 그리고 난 좀 모르겠다, 잘. 그러면 얘한테, AI한테 물어보시면 알아서 답변해 줍니다. 여기서 가볍고 가성비 좋은 노트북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 AI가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딱 뽑아줘요. 네, 이런 거 찾으시면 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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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운 제품 추천해. 이렇게 딱 하면은, 네, 요거에 따라서 제 DB를 막 AI가 검색을 해서 요거, 네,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구매 링크 있고 또 이제 벤치마크 차트 보여드렸던 이런 거 띄우는 것도 있으니까 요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쩔죠? 네, 쩝니다. 네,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죠. 네, 요번 영상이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한테 말 걸기도 그렇고 뭐 일일이 찾아보기도 귀찮고 그러면은 그냥 이 AI한테 따다닥 물어보면 진짜 그때 시점 기준으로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이 AI가 추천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추. 추가적으로 PC 사양 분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 노트북 구매할 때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당연히 AI가 추천해 주는 거 사도 되는데 조금 manually, 예, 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난 오버워치 2 하겠다 그러면 오버워치 2, 예, 게이밍 노트북 있는 거, 사이버펑크 혹은 뭐 영상 편집 하면 클릭하면 딱딱딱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노트북 사양 분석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노트북 다나와, 저는 이제 자주 이용을 하는, 여러분들 이렇게 다나와에서 가격 비교 이제 하시잖아요. 하시다 보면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요 제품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요게 과연 어느 성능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요 링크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서 실행해주면은 띠리릭 띠리릭 제가 또 이제 만들어 놓은 AI까지는 아니고 이제 프로그램이 막 돌아가면서 전투력을 측정합니다. 측정하다가 측정이 다 되면 이렇게 링크가 바뀌면서 클릭했을 때 해당 제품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줘요. 이것도 쩔죠. 네. 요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노트북 굳이 굳이 비싼 거, 예, 눈탱이 맞아가면서 살 필요 없습니다. 요런 거 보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벤치마크는 뭐 제가 벤치마크 할 때 쓰는 그냥 관련 정보를 이제 정리해 놓은 거라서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예, 그래서 진짜 제가 막 이렇게 갈고 닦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노트북 구매하실 때 진짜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사이트, 예, 이용하시면은 정가보다, 정가가 뭐야? 다나와 최저가보다도 훨씬 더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또 요 노트북 AI가 또 잘 가려운데 긁어주기 때문에 열심히 활용하셔서 여러분이 하는 그런 현명한 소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만두얏 가성비 창고 사이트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아마도 예, 5월 7일이 돼서 막 가성비 막 할인 엄청 때린 제품들 또 뜨면 그때 이제 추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야셨습니다. 그럼 뿅.